인천 서구로 왔습니다. 평일 팔천 원, 주말 구천 원으로 평일 주말을 계속 운영하는 한식 뷔페집이 있다는데요. 최소 스무 가지 이상 메뉴에 특히 주말에는 후라이드 치킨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 해서 가는 중입니다. 그럼 그 대박 한식 뷔페는 어디일지, 치킨은 정말로 무제한인지 그럼 영상으로 보시죠. 주차장도 잘 마련되어 있어서 차를 가지고 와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주말에는 후라이드 치킨이 무한리필이라고 하죠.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여기 가격표 확인하시고요. 열 시 반 되는 시간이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주말에요. 수저와 접시 있고 밥솥에 백미, 현미밥이 있고요. 그릇이 있는데 수프와 후추 있고 옆에는 국수와 육수가 있습니다. 쌈류와 쌈장, 샐러드와 드레싱이 있고요. 여기 후식으로 빵과 잼, 과자 있고 국거리로 시원한 오이냉국과 뜨끈한 미역국이 있습니다. 또한 놀라운 것은 음료도 준비되어 있는데 추가 요금 없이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여기는 비빔밥 할 재료들과 고추장이 있고 옆에는 도토리묵과 간장, 꽈리고추, 김치 있고요. 그리고 이게 그 후라이드 치킨입니다. 그 생각했던 비주얼은 아니지만 그래도 무제한입니다. 옆에는 양념치킨 소스도 있어요. 쫄면도 있고 물만두, 카레, 떡볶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제육도 준비되어 있고요. 세어보니 총 스물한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매일매일 메뉴가 바뀌는데 메뉴는 이도리 한식뷔페 인스타가 있는데 여기 스토리에서 매일 메뉴가 뜨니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접시 집어서 음식들 담고 여기 그릇에 비빔밥 만들려고 하는데 현미밥에 야채 고명과 김, 고추장, 참기름 담아서 가져가면 완료! 그리고 수저와 스프도 챙겨가면 일 차 세팅 완료! 일 차로 가져갔고 샐러드로 입가심을 하고요.
음.
정말 싱싱한 느낌이었네요. 비빔밥 먹어볼 건데 먼저 비빔밥 섞어보고요. 다 비볐고 먹어보면
음.
맛난 비빔밥이었고요. 한식 뷔페에서 비빔밥 먹는 것은 진리인 것 같습니다. 김도 많이 나와서 드셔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가장 베스트인 제육도 먹어보면 살짝 매콤하게 간이 잘 되어 있고 고기 누린내도 안 나고 맛있었습니다.
제육 올리고 야채.
쌈을 싸서 먹기 딱 좋은 제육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먹기 딱 좋은 메뉴들이었는데요. 맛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특히 치킨은 그렇게 기대했던 치킨집 비주얼만큼의 치킨 맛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촉촉하고 무난하게 먹기 괜찮았습니다. 순살이어서 먹기 편하기도 했고요. 다 먹고 나서 이 차로 쫄면과 물만두, 떡볶이 받고요. 제육과 치킨도 받고 국수도 가져가 보고요. 간장 넣어서 간을 맞춰주고 그리고 미역국도 가져가 봤습니다. 음료도 가져가고요. 이 차 세팅 완료! 메뉴가 많아서 국을 가져오는 것을 깜빡했습니다. 미역국 맛보면 진하고 맑은 맛이 느껴졌고요. 여기 미역국 꼭 드셔보세요.
어우, 야, 되게
진짜로 맛있습니다.
요거 제대로다.
그리고 국수 맛은 어떨지 국물 먼저. 어, 멸치로 육수를 만들었나? 깔끔한데 엄청 연한 느낌이에요. 국수면과 같이 먹어도 딱이고요. 쫄면은 매콤한 맛이 나고 물만두는 흔히 먹을 수 있는 맛이고 떡볶이는 직접 만드시는 것 같았습니다.
먹어보면
직접 만든 맛이 느껴지거든요. 음.
떡볶이도 난 맛있게 잘하신다.
먹다가 음료수도 같이 먹어도 괜찮고요. 음식들 전체적으로 맛도 괜찮고 가격 대비 맛나게 잘 먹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특히 주말에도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었던 것 같고요. 특히 점심시간대가 되니 많이들 찾더라고요. 치킨도 마음껏 먹을 수 있고요. 배가 어느 정도 차서 삼 차는 빵과 과자들로 해서 후식으로 마무리 지어 보겠습니다. 빵에 잼 바른 것과 과자들 해서 가져가고요. 어, 음료도 가져와서 마무리 지으면 되겠습니다. 삼 차 세팅 완료! 여기서 카레, 백미, 오이냉국 말고는 다 먹어봤는데 음식들이 전체적으로 다 맛있었고 이렇게 후식으로 빵과 과자, 음료까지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특히 평일 팔천 원, 주말 구천 원에 스무 가지 이상 음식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았고요. 여기 주류도 판매하니 주류와도 같이 드셔도 좋을 듯 합니다. 직원분들도 친절했고요. 그럼 이상으로 스무 가지 이상의 후라이드 치킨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인천 서구 한식뷔페 이도리 한식뷔페 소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지갑을 아낄 수 있는 가성비 맛집 뷔페를 열심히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 드신 음식은 퇴식구에 가져다 주면 됩니다.